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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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 곡을 써야 되는데 좋은 곡이나 좋은 곡 하나 주세요. 비나이다 비나이다 좋은 곡 하나 주세요. 장미여관 정규 앨범이 삼 년 만에 나오는 거예요. 저희가 직접 작업을 다 하고 막 선곡을 하고 곡까지 다 쓰니까 야, 이게 쉽게 앨범이 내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지금 앨범 진행이 삼십 퍼센트 한 사십 퍼센트? 아직 녹음도 안 들어갔는데 이게 지금 미치겠어요 진짜. 봉숙이처럼 다 따라 부를 수 있는 그런 곡을 써야 될 건데 그게 하, 쉽지가 않아요. 아이고 아이보리 컬러와 비슷한 그녀는 날 보며 웃는 비웃는 듯 허허허허. 저 그녀 컬러와 비슷한 그녀는 아 아이보리 커피를 그녀는 날 위해 라베베트 스마사모. 아, 집에 있으면 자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잠깐만, 잠깐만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운전 어머니 잠만 오네요. 시원스 시원스 시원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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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료수 시원해요. 어, 어? 노래 좋은데? 음료수 시원해요. 빠, 두, 두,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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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. 시원해요. 와우. 어, 어, 가고. 아유, 아유, 좋다. 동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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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닥. 아이고.
아, 시원해. 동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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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닥. 무슨 노래를 만들어야 돼? 성산대교, 자이언티 양화대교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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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? 성산대교. <laughs> 아이 그, 아이 그, 티나는데. 성산대교, 양화대교.
나 양화대교 양화대교
성산대교에서 싹다따다는 다이든 We gotta say I love you, we never stop 싹다는 믿음이 성산대.
나 양화대교 양화대교.
에이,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자꾸. <laughs> 음. 뭐? 한강에 나와 너와 나 둘이 둘이 손잡고 나를 까네. 양화대교가 있고 연인들 <laughs> 너와 단둘이 봄을 오래 매일 너와 사랑하고 싶다. 아, 가사 정리만 하면 되겠다. 멜로디 다 나왔어. 맨발에 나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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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와 둘이. 안녕 안녕 한강의 추운 아가씨들. <laughs> 저절로 아가씨가 나오네 입에서. 한번 손 흔들어 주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줘요. 아, 그건 안 하겠다. <laughs> 아, 아, 어, 이 노래 좋은데? 어, 녹음해놔야겠다. 이제 까르면 까몰라. 한강의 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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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씨. 난 너무 좋네, 너무 좋아, 너무 좋네. 저기 손 흔들어 주세요. 사랑한다고 말해줘요. 저랑 술 한잔 하실래요? 한강에 안녕 baby baby baby. 너무 슬퍼 너무 슬퍼 다들 가네. 우! 야 봉숙아 말라고 집에 들어갈라고 꿀 발라놨드나 나도 안 묵어보자.